자, 앞서 상담 시그널에서 서울의 소액 투자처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재 전해드린 이 두 가지 투자 정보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용산구 하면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이 투자처로 또 주목하고 계신 지역 중에 하나잖아요. 자, 용산구 청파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볼게요.
그렇습니다. 요즘 투자 부동산 시장 자체가 조금 주춤한 분위기인데 용산에 대한 투자에 관심은 정말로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문의들이 용산에 대한 고민들이 상당히 많으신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본 물건은 용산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마지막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청파동 1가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본 물건은 숙대 입구역에서 약 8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한다. 숙대하고는 바로 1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이 27.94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총 5층 중에 5층에 위치를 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방은 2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다락방을 포함해서 방이 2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5월달, 다음 달 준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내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매매 금액이 상당히 저렴하죠. 3억 2,500만 원 매매 금액을 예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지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본 물건이 위치를 하고 있는 곳은 바로 이곳인데요. 바로 앞에 숙명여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부한 수요, 기본적으로 확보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 청파동 1가 지역 같은 경우는요. 이 지역이 개발이 필요할 정도로 좀 낙후가 돼 있고 노후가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좀 임차인을 구하기가 좀 어려운 단점들이 있는데요. 재개발지의 특징이죠. 그렇지만 본 물건지는 바로 숙명여대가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대학생들의 수요가 굉장히 탄탄하게 뒷받침이 되는 그런 곳에 위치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용산권에는 정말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죠. 특히 용산 민족공원 사업이라든지 뭐 용산 역세권 개발, 뭐 이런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의 이런 수혜들을 확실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발 호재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첫 번째는 용산 민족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이 민족공원 조성 사업은요, 서울의 한 복판에 위치를 하고 있는 곳이 또 용산인데 그 용산 중에서도 가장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곳인데 그 규모가 약 80만 평입니다. 향후 2027년도에 다 조성이 될 예정인데 조성이 되고 나면 주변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막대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런 그 민족공원 조성 사업을 첫 번째 개발 호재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용산 역세권 개발이죠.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사업이라고 불리는 이 용산 역세권 개발 국제 업무 복합단지죠. 국제 업무 복합단지가 조성이 되어진다면 그야말로 강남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용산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용산의 마지막 개발 호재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신분당선 연장입니다. 용산에 조금 그래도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이 뭐 강남과의 접근성을 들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이 신분당선이 완공이 되게 되면 강남과의 접근성은 10분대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용산 개발의 활용점정을 찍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신분당선 연장의 개발 호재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죠. 자, 본 물건은 한 개 동의 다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총 5층 중에 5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5층에 그 복층형의 다락방 형태, 다락방을 갖추고 있고요. 내부 완벽한 풀 옵션이 적용이 됩니다. 특히 그 거실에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특히 옥상 부분, 이 다락방 부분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2대가 설치가 된다는 점도 특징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5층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좋다라는 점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완벽한 투자용 상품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가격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본 물건의 금액은요, 용산권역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인데요. 3억 2,500만 원이 될 수 있고요. 자, 전세 시 예상 금액은요, 2억 2천만 원, 최대 2억 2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용산권에 1억 원대 실투자 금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세 수익형으로 좀 접근해 보신다면 2천에 한 70만 원 정도, 최고 미니멈을 잡았습니다. 2천에 한 70 정도 예상이 되시기 때문에 월세 수익형으로 접근하셔도 좋겠다. 그래서 미래 용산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투자 포인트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물건은요, 용산구 청파동 1가에 위치를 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향후에 업무단지가 개발이 되고 나면 반드시 주거단지 개발, 그런 용산 개발에 따른 미래가치가 확실하게 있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산 개발뿐만이 아니고 서울 역세권 개발에 대한 수혜까지도 같이 가져가 볼 수 있는 위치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완벽한 직주 근접성, 숙대와의 근접성 때문에 수요를 확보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다라는 점 마지막 포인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